우리 길가의 교회가 이곳에 세워진 지 만 구 년이 되어 갑니다. 주님의 교회에서 파송식을 가졌죠. 파송식을 갖기 몇 주 전에 제가 이제 주일 아침 일, 이, 삼 부 설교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본 비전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남양주 일대에 길가가 있는데 길가에 꽃들이 만발하는 그 모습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그 비전대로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이 도가지, 우리가 이름하는 도가지, 도농동, 가온동, 지금동 이 일대 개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아름답게 단장되어 가고 있는지요. 사실 바로 이런 모습을 넘어선 것입니다. 제가 본 비전은 바로 사람들입니다. 그 꽃들의 모습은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의 모습, 그것입니다. 저희 교회가 이렇게 많은 또 하나님의 은혜로 또 튼실하게 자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인들이 간혹 저한테 이런 말을 해요. 누구누구는 참 보석과 같다. 어제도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자주 그런 말씀하시고 저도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나눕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보면은 참 보석과 같은 존재죠. 특별히 또 누구누구는 참 귀하다, 보석과 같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참 공감이 갑니다. 정말 이뻐 죽겠다 하는 표현이 이렇게 어울리는 표현이라고 이렇게 보아집니다. 이렇게 보석과 같은 이들 속에 있으니까 저도 보석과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얼마나 이런 것을 생각해 볼 때에 감사한지요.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 왜 굴곡이 없겠습니까? 뭐 항상 밝은 날이고 항상 맑은 날이겠습니까? 때로는 궂은 날이기도 하죠. 그러나 주 안에 있는 모든 날은 다 아름다운 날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합력해서 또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는 거죠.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가 우리에게 족했음을 또한 고백하면서 감사드립니다. 구월이 되었습니다. 마침 또 추석 명절이 되었습니다. 마음부터가 풍성해집니다. 넉넉해지죠. 어, 지나온 날이 감사하고 지금이 감사하고 또 맞이할 날이 기대되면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우리들의 삶에 항상 감사와 찬송이 넘치게 하시는 그 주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그 감사로 인해서 더 풍성해지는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저 위에 갈릴리 지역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시려고 했어요. 그런데 보통 갈릴리 지역에 살고 있었던 유태인들은 그 갈릴리 지역과 예루살렘에 있는 그 지역 사이에 사마리아가 있는데 이 사마리아를 거치지 않고 뺑 둘러서 그렇게 다녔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 싫어했습니다. 상종하기를 싫어했어요. 그래서 그 먼 길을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를 언제나 거쳐 가셨어요. 그 사마리아 갈릴리 지역 그 변경인 것 같아요. 그 지역에 한 마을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마을에 들렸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나병 환자들이 있었어요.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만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서 또 고침을 받았고 또 감사를 표했는지 우리가 많이 또 성경을 보면서 묵상하는 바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또 주님의 구체적인 음성을 우리가 같이 듣기를 원합니다. 이 나병 환자들은 그 당시에 참 소외된 사람들이었어요. 지금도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고 어, 또 짐승처럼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들이 자기 앞에 나타난다 그러면은 이렇게 소리 질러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의무였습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나는 더럽다 이런 뜻입니다. 나는 더럽고 나병 환자니 나를 피해 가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소리치지 않으면 안 됐어요. 그리고 건강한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함부로 들어갔다는 돌 맞았습니다. 그만큼 소외되고 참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을 우리 주님이 사실 지금 만나러 오시는 겁니다. 그분을 이 열 명의 환자들이 만나기를 이제 소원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사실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을 향해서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도 소외되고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들을 향해서 다가오고 계십니다. 이들은 예수님께 소리를 질렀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소리 질렀습니다. 그 전까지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절망적인 슬픈 소리를 질렀습니다. 지금은 희망의 소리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붙잡으시면 나을 수 있겠습니다 하는 희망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 지르는 겁니다. 지금 멀리 서 있지만 이제 주님 앞에 가까이 가고 있는 거예요. 주님도 물론 다가오시죠. 사실 이것은 참 이 나병 환자들에 있어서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건강한 사람들에게 함부로 다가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시간은 이 나병 환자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만이라도 내가 잡겠다 하는 마음으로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르고 찾는 그 상황과 완전히 다른 겁니다. 건강한 사람들에게 함부로 나타났다가는 안 돼요. 그런데 지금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희망의 줄. 정말 마지막 그 희망의 줄을 붙잡고 예수님께 다가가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들은 외쳤죠. 큰 소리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고 외치는 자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들으세요. 침묵한 것 같지만, 지나치는 것 같지만 결코 우리 외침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청년 시절입니다. 제가 다녔던 교회는 금요일마다 철야기도가 있었는데요. 막 부르짖었습니다. 주일 예배는 이렇게 경건하게 드렸는데 막 철야기도 때는 막 소리 지르면서 박수 치면서 찬송도 하고 그런 분위기였어요. 제가 또 찬양 인도를 했기 때문에 어, 그 기도회 때 거의 안 빠지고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목사님의 말씀이 기억이 나요. 지금도. 여러 말씀이 있었는데 그 한 말씀이 기억나는데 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는 이 배가 끊어질 정도로 그냥 다 이렇게 쏟아내면서 부르짖으라. 그런 말씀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뭐 얼마나 순수했습니까? 이십 대 초반에 청년인데 그냥 소리내서 있는 거. 물론 부름 껐지만 막 누군지 알죠. 저 소리 누구 거다. 다 알죠. 옆에 있는 친구랑 둘이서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소리가. 그 친구도 목사가 됐습니다. 얼마나 막 둘이, 다른 사람도 물론 소리내서 기도하지만 우리 소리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다른 이제 성도님들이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저 청년들 무엇이 저렇게 한이 맺혀서 저는 소리를 지르는가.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냥 뭐 주님만 바라보면서 소리 질렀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부르짖고 기도했던 것 다 이루어졌습니다. 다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그 기다리는 시간이 물론 참 고통이었고 힘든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 돌아보면 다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부르짖는 영혼, 주님을 향해서 외치는 영혼, 주님 외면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적합한 시기에 응답하신다는 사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가가셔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십사 절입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당시에는 병원이 그렇게 있는 시대가 아니죠. 물론 의원들이 있긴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도 보면은 의원들이 뭐 필요하다, 뭐 더 필요 없다, 뭐 이런 표현들을 보면 의원들이 있긴 했어요. 그러나 이 제사장들이 이 나병 환자들이 이 건강한 사람들이 사는 마을로 들어와서 살 것인지 그렇지 못하고 격리시켜야 될 것인지 그걸 판결했어요. 제사장들이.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이 사람은 이제 다 나병이 나았으므로 마을에 들어와서 살 수 있다. 이렇게 허락이 돼야지, 또 여러 사람들이 그게 공포가 돼야지 그 사람은 그 마을에 들어와서 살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가서 보이라 하는 것은 이제 너희들이 제사장 앞에 설 때는 건강 모습이 될 것이다. 확신하라. 이런 뜻이죠. 그러나 자세히 이 말씀에 주목해 보면 지금 이 나병 환자들이 다 나은 게 아니, 아니에요. 가서 보이라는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 나병이 남아 있습니다. 아파요. 문제 있어요. 근데 가라고 하는 거예요. 좀 다 낫게 하시고, 어, 정말 깨끗한 피부가 되었네? 할렐루야. 가서 제사장한테 가서 이렇게 보이면 좋겠는데 지금 아직 나병이 남아있는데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한테 보이라는 거예요. 뭘 원하시는 것입니까? 믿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순종하느냐 하는 것이에요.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느냐, 이것을 지금 우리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건너갈 때도 그런 믿음을 원하셨어요. 요단강이 철철 넘칩니다. 그런데 그 건너가라고 하는 거예요. 다 갈라놓고 마른 땅 보이게 한 다음에 딱, 자, 예비되었지 않냐? 보이지 않느냐? 건너가라 하면 얼마나 자신 있게 편하게 건너갈 수 있겠어요. 그러나 지금 요단강이 막 넘치는데 그거 건너가라고 하는 거예요. 뭘 원하시는 것입니까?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다 마련해놓고 눈에 다 보이고 증거가 다 있는데 누가 못 갑니까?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세요. 내가 나를 믿느냐?
하는 걸 원하세요. 가라. 아직까지 문제 있습니다. 아직까지 나병 있어요. 그러나 그 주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 그들이 고침을 받게 됩니다. 여리고 돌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돌잖아요. 하나님이 다 좀 무너뜨려 놓으시고 그래서 가서 점령하라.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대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 돌라는 거예요. 아무 소리 하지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 그걸 돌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짓이지? 그런 생각 안 들겠습니까? 꿈쩍도 안 하는 여리고성을 그냥 돌라고 하는데 한번 그걸 상상해 보십시오. 좀 한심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서 순종하는 자의 삶에 하나님의 구체적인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믿고 순종하세요. 아직까지 내 문제가 있더라도 나아가십시오. 그 믿음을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 나병 환자들은 그대로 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믿음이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요. 죽으면 죽으리다 하는 그 각오 있는데 그 예수님 말씀 순종 못하겠어요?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치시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의 고침을 받고 정말 기뻐했어요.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런데 정작 기뻐하면서 감사를 표현한 사람은 열 사람 중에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정말 감격적인 이야기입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드려야 할 일인데 우리 주님 앞에 와서 감사를 표현한 사람이 열 명 중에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옛날 옛적 이천 년 전의 이야기만 아닐 거예요. 지금도 그래요. 어떤 분의 이제 표현에 의하면 지금은 감사를 잃어버린 세대다. 공감이 가더라고요. 진짜 감사할 줄 몰라요. 부모에 대해서 또 옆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나아가서 하나님께 대해서 진짜 감사할 줄 모르는 세대예요. 일 대 구입니다. 일 대 구. 열 명 중에 한 사람. 물론 있어요. 열 명 중에 한 사람. 이걸 조사해 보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데이터가. 그런데 거의 비슷할 거예요. 일 대 구입니다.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감사를. 열 명 중에 한 사람이 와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큰 소리로 찬양하고 예수님께 엎드려 감사를 표해요. 여러분, 큰 소리로 찬양했다, 감사드렸다 하는 것에 또 주목합니다. 아, 지난번에도 한번 나눴지만 우리 교회는 좀 아멘 소리가 적다, 또 작다 이런 어, 말씀을 어, 제가 들었다는 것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속으로 우리 크게 하죠. 저도 참 이 표현이 좀 서툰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아, 속에 그냥 있어요. 있지만은 좀 겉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도 참 중요해요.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참 겉으로 잘 표현 안 했죠. 부부 사이에도 뭐 사랑한다 하는 표현도 참 낯간지러워서 잘 못합니다. 뭐 다 뭐 눈으로 말하면 다 되는 거지. 또 마음으로 말하는 거지. 그렇게 꼭 입술로 표현해야 되겠느냐. 그러나 표현하십시오. 노력하십시오. 예, 작은 소리라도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고맙다, 감사하다, 사랑한다. 좀 이런 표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 앞에 아멘, 아멘 막 찬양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에스라 제사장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한 칠십 년의 세월을 보내고 어, 본국으로 귀환됩니다. 그래서 무너진 성벽을 다 또 세우고 얼마나 노력합니까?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 성벽과 성전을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신앙의 회복이에요. 심령의 회복이에요. 그것을 깨달은 에스라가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요. 그냥 성경 읽습니다. 거의 반나절 동안 쉬지 않고 일어서서 이 나무로 만든 단에 올라서서 백성들한테 성경을 읽어요. 백성들도 섭니다. 서요. 그 오랜 시간 서요. 그저 말씀을 읽는데 백성들이 막 아멘 아멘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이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시편 말씀에 보면은 이 아멘 소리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또 찬양하라, 할렐루야 하는 소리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이렇게 우리가 응답해야 됩니다. 기독교 역사 이제 이천 년을 지나오면서 중세교회에 이런 적극적인 하나님께 대한 응답이 많이 식었어요. 미사도 조용히, 이렇게 드리고, 기도도 묵상기도, 이것이 많이 강조된 바람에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응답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 형태가 많이 사라졌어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 앞에 적극적인 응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물론 우리가 뭐 뜻도 없는 말에 뭐 아멘, 엉뚱한 말에도 아멘, 그런 교회도 가끔 있더라고요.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내가 감동하고 거기에 적극적인 반응이 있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다음 주에 추수감사제를 우리가 찬양 예배로 드리잖아요. 우리 해마다 참 감동이에요. 각 구역마다 얼마나 열심히 준비해서 찬양하고 합니까? 여러 또 율동도 하고 뭐 글씨 써가지고 막 비추기도 하고 하는데 참 감동이에요. 정말 우리의 삶에 이렇게 적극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찬양과 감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홉 명은 다 어디 가고 한 명이 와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마리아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으로부터 배척받았던 사람들이에요. 지금 나병 환자이기도 하고 사마리아인이에요. 이중고를 겪고 있는 사람이에요. 정말 이 세상에 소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그 사람이 바로 감사를 표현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흡족했습니다. 흡족했어요. 그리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 다 고침을 받았을 텐데 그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 우리 주님이 그 감사하다는 말, 또 고맙다는 말 한마디 못 드려서 서운해서 그 말씀을 하셨을까요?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그 삶은 진정한 행복이 넘칩니다. 그 영혼과 전인적인 구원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 한 사람에게 일어나라! 엎드려서 지금 감사를 표현하는 그 한 사람에게 우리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일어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육신적으로 깨끗함을 받았어요. 물질적으로 어떤 복을 받았습니다. 그것으로 끝! 만족. 이것이 아니라는 거죠. 전인적인 구원이 우리들에게 요청되는 것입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그 은혜 속에 있는 거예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사소하게 보이는 그것조차 여러분 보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게 사소한 게 아닙니다. 사실 귀한 거예요. 헬렌 켈러의 유명한 이야기 여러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나누어 본다면, 내가 삼 일만 볼 수 있다면 하는 글이 있지 않습니까? 삼 일만. 지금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그 고난의 시간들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정말 삼 일만 내가 볼 수 있다면 하면서 보고 싶은 것들을 나열하잖아요. 그 나열한 걸 보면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들이에요. 첫째, 자기를 정말 어머니처럼 감싸주고 자기가 정말 방황하고 눈이 멀었던 소녀 시절에 얼마나 방황했겠어요. 그리고 막 죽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그런데 그 설리번 선생님이 그를 품었잖아요. 이 설리번 선생도 어렸을 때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런 우울증을 심하게 앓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픔을 알죠. 그를 품고 사랑으로 보듬고 그를 사람 되게 했어요. 그 설리번 선생 좀 보고 싶다. 얼굴도 좀 만져보고 손도 좀 만져보고. 이게 소원이었습니다. 두 번째, 산과 들로 좀 나아가고 싶다. 거기에서 풀도 보고 그 예쁘게 핀 꽃도 보고 또 친구들도 만나고 미술관에도 가고 박물관에도 좀 가고 싶다. 셋째 날, 출근하는 사람들 모습 보고 싶다. 활기 있게 웅성거리면서 가는 그 사람들의 활기찬 모습 그거 보고 싶다. 영화관에 가서 영화도 좀 보고 싶다. 그리고 집에 이제 돌아와서 다시 눈이 감기는 그 순간 전에 주님 앞에 조용히 무릎 꿇고 이렇게 삼 일 동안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드리고 싶다. 여러분 방금 나열한 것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꽃들, 식구들, 지나치는 사람들 다 보고 있는 것들이에요. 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것은 그들의 소원이에요. 오늘은 어제 생명을 거둔 사람이 그토록 보기를 원했던 그 날이에요. 우리가 그 시간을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하나 한번 보십시오. 감사드리지 못할 것이 어디 있습니까? 다 감사합니다. 다 감사해요. 남편 얼굴 한번 보십시오. 정말 감사의 조건입니다. 아내의 얼굴 감사의 조건이에요.
여러분들 이 하나하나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려 보십시오. 이 감사는 계속 꼬리를 물어요. 감사는 다른 감사를, 더 큰 감사를 물고 와요. 계속. 그러나 불평도 같은 이치인데 계속 불평해 보십시오. 그는 불평이 불평을 물고 와요. 계속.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순간순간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모든 그 손길에 감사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열 명 중에 그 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마음으로 감사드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어, 멕시코에서 있었던 이야기라 그래요. 어, 거기에 이제 한 마을에 이제 그 여행객이 들렸는데요. 어, 거기에 이제 마을 사람들이 그 빨래를 하는데 원천 펄펄 끓는 그 온천에서 빨래 한대요. 참, 어, 거기에 빨래 할 정도는 그 참 좋은 어, 그 빨래터입니다. 그 옆에는 또 차가운 샘물이 나는 것이 동시에 있더래요. 그러니까 마을 아낙네들이 거기 와서 이제 빨래를 하는 거예요. 펄펄 끓는 물에 이제 빨래를 담가놓고 이제 삶는 거죠. 그거 건져다가 찬물에 딱 헹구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정말 천연 세탁기예요. 좋은데, 그래서 이제 여행객이 물었대요. 그 안내하는 멕시코 안내원에게 물었답니다. 이 마을 사람 참 행복하겠네요. 참 이렇게 천연 또 자원을 이용해서 이렇게 빨래도 하고 참 감사드릴 일이 많겠네요. 그렇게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안내원이 하는 말입니다. 아니에요. 불평입니다. 비누가 안 나온 게 불평이래요. 비누가 안 나온 게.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데 안 되는 거 그거 보면은 계속 불평이에요. 계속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우리도. 잘 풀리지 않는 거. 마음 상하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 보면 계속 불평이에요. 그러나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 그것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정말 넘칩니다. 넘쳐요. 이번 저희들 이제 추석을 맞이하면서 가족들이 모여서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시간들 속에 여러분 고맙다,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 마음이 좀 안 드는 거 그것도 꼬집고 또 보고자 하면 또 저쪽에서 가만히 있습니까? 뭐 형은 잘한 거 있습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이 좀 고맙다, 감사하다 표현하십시오. 어머님 모시느라 참 형님 수고 많으십니다. 너무 고마워요. 마음을 담아서 얼마나 형수님 수고 많으세요. 감사해요. 아, 재수 씨도 참 고생이 많죠.
정말 서로 이렇게 좀 아, 감사의 물을 좀 퍼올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그 가정의 모습이 얼마나 화기애애하게 되겠습니까? 정말 감사가 더 넘치면, 감사는 감사를 끌어올려요. 풍성한 그런 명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우리가 받은 은혜를 세보면 한이 없습니다. 그 은혜를 돌아보면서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 감사의 물결이 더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교회가 감사드릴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삼십 명으로 시작된 교회, 정말 보석과 같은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이렇게 많이 앉아있잖아요. 또 그 보석들이 이제 명절 맞이해서 저 전국 곳곳으로 지금 흩어졌습니다. 거기에서 정말 아름다운 희망에 또 감사의 아름다운 그 바이러스를 퍼뜨릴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드리십시다. 그래서 구월 특별히 이 결실의 계절을 맞이해서 우리의 삶에 더 풍성한 하나님의 생명의 열매 또 감사의 열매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